가톨릭 신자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느꼈던 알쏭달쏭한 가톨릭 교리와 전례, 교회 상식 등을 보다 쉽게 풀어드리는 시간입니다. 슬기로운 신자생활. 네, 이 코너는 신자 재교육 시간의 일환으로 가톨릭 신자들의 모든 궁금증을 함께 살펴봅니다. 신자들의 든든한 길잡이가 되어주시는 두암동 본당 김계홍 요한 크리소스토모 신부님 함께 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신부님.
안녕하세요.
네, 한 청취자분이 메리 추석입니다 해주셨는데요, 신부님. 정말 메리 추석이에요.
메리 추석이죠. 하여튼 음, 금년 추석은 또 코로나와 아, 연관지어서 아주 중요한 어, 기로에 놓인 명절이기도 하고요.
예. 네. 네.
어쨌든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위험스러운 상황을 잠시 접고 생각을 해보면 농업을, 농업을 기반으로 했던 우리 민족의 중요한 명절이잖아요.
네.
어, 한 해 동안의 수확에 대해서 하늘에 대해서 감사드릴 줄 알았고, 또 그 감사의 마음이 조상에 대한 추모로 이어졌고, 또 그 조상에 대한 추모는 곧 현재 함께 삶을 영위하고 있는 가족 친지들에 대한 어떤 연대의 장으로 이 명절이 지내왔던 것인데, 어쨌든 금년 추석 명절도 모든 이들에게 그런 조상에 대한 추모와 또 함께 살아가고 있는 가족, 친지, 이웃, 형제 자매들과의 연대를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기쁨과 즐거움의 추석 명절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그리고 추석 연휴 앞두고 가장 바쁜 분들이 우리 택배 기사님들 아닐까 싶은데요.
네.
저희 청취자분들 중에 요셉님이 명절 때문에 물량이 많아서 힘드네요라고 문자를 주셨어요.
네, 오늘도 방송국에 오면서 어, 계속 차량 옆으로 어, 어, 계속해서 돌아다니는 오토바이들을 보면서 어, 명절 기분을 낸다는 하나의 표현도 될 수도 있겠지만 참 고생들 많이 하시구나, 위험한 상황 속에서 고생들 많이 하시구나 하는 걸 느꼈는데요.
예. 네. 음.
하여튼 어, 여러 가지 힘든 상황 속에서도 명절이 그 틈새를 비집고 모든 이들에게 기쁨의 축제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럼요. 그리고 고생하시는 만큼 두 배로, 세 배로 더 행복한 명절 한가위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슬기로운 신자생활 이 시간은 가톨릭 신자들의 모든 궁금증을 함께 살펴보고 있는데요. 청취자분들이 직접 문자로 남겨주신 궁금증도 함께 풀어보고 있습니다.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는 문자 샵 오천오 번으로 남겨주시거나 빵톡을 통해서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구월 순교자 성월 보내면서 저희가 이 시간 통해서도요, 신부님, 순교자 성월에 관한 궁금증들 살펴봤는데 오늘도 좀 이어가 보겠습니다. 지난주에 가톨릭 신자들의 성인 유해 공경에 관한 내용을 심도 깊게 살펴봤는데요, 신부님. 신자들이 성인들의 유해를 공경하면서 좀 어떤 특별한 은총을 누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어, 가톨릭 교리서에 나와 있는 표현을 빌리자면 어, 교회의 성인 유해 공경이라고 하는 것은 예로부터 그리스도 신자 대중의 신앙심을 표현하는 방식 중 하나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대중신심의 한 방식이다라고 이해할 수 있겠죠. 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성인 유해 공경의 그 배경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몸 자체가 사실은 그리스도의 지체고 또 성령의 궁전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잖아요. 어, 성인들은 그 그리스도의 지체였고 성령의 궁전이었던 그 육신을 신앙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고통을 참아받고 어, 바치신 분들이죠. 그래서 그 몸은 어, 하느님의 영광 안에 받아들여진 거룩한 몸이라고 우리가 믿고 있는 것이죠.
네.
그래서 영원한 생명과 영광으로 불림을 받은 그분들의 몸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유해를 공경한다, 이렇게 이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시복시성을 통해서 교회가 인정한 성인과 복자의 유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우리 자신들의 성화를 위한 하나의 표지가 되는 것이고, 교회 안에서 특별한 공경과 관심을 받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다고 해서 어, 공경과 숭배를 혼란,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아, 그럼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인의 유해를 공경하는 거지 성인의 유해를 숭배하는 건 아니다. 그 점은 이제 분명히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어쨌든 방금 성인의 유해를 공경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어떤 은총을 받을 수 있는가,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하셨는데, 그 질문에 대해서는 은총을 받고자 하는 지향보다는 성인의 삶을 헤아려 보면서 성화를 이루고자 하는 지향이 더 본질적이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성인을 닮아가고자 하는 노력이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뭘 이렇게 받아야 되겠다 이것보다는 나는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이 성인의 삶을 헤아려 보면서 그럼 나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 것인가, 이걸 한번 헤아려 보는 게 진정한 의미의 성인 유해 공경이지 않을까.
음. 네.
어, 바오로 사도가 테살로니가 신자들에게 보낸 첫째 서간에 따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느님의 뜻은 바로 여러분이 거룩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가 거룩한 사람이 되어가는 이 성화에 대한 희망은 하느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당신의 사랑을 우리 마음에 부어주실 때 가능한 일이거든요. 내가 막 아무리 애를 쓴다고 해서 거룩해지는 게 아니고 나의 노력과 함께 더 큰 하느님의 은총이 내 안에 부어질 때 우리는 거룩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우리의 믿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거룩함은 성령께서 우리 안에 맺어주시는 은총의 열매다. 내 노력의 산물이 아니고 하느님 은총이 우리 안에서 맺어주시는 선물이다, 열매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따라서 이제 우리가 성화를 이루어가는 과정에서 가장 필요한 은총이 있다면 사실은 하느님의 사랑이죠. 그러니까 하느님의 사랑이 우리를 거룩한 길로 어, 끝까지 걸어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고, 또 우리들 알, 아, 삶 안에서 그 사랑의 열매를 맺도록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 사랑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는 사실은 어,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지만 말씀을 기꺼이 듣고 깨닫고 실천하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고, 또 교회 안에서 성사생활과 전례생활에 자주 참여해야 되고, 개인적으로는 극기와 기도, 또 이웃에 대한 봉사와 형제애를 실천하는데 꾸준히 헌신을 해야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이제 하느님 사랑 안에 머물고자 하는 우리들의 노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이런 그 사랑의 덕행을 모범적으로 실천하고 또 믿음을 증거한 이들을 우리가 성인이라 그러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성인들 중에서 비록 소수이긴 하겠지만 우리 모두도 언제나 준비를 해야 되는 게 사실은 순교죠.
네, 네.
순교야말로 사랑의 최고 증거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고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는 최고의 사랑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어, 몇몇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증거이긴 하지만 갈리지 않는 마음으로 평생을 헌신하는 동정과 독신 생활도 사실은 우리가 본받아야 할 성인들의 덕행이잖아요. 그러면 이런 사랑을 증거한 성인들의 유해를 우리가 공경하는 이 교회의 신심이라고 하는 것은 성화를 이루어 가야 할 우리가 새로운 동기로 자극을 받는 거죠. 성인들의 유해를 공경함으로 인해서 순교한 성인이든 동정이나 독신생활 혹은 그 외의 다른 사랑의 덕행을 우리에게 모범적으로 보여주신 성인이든지 간에 그 성인의 유해를 공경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성화를 위한 우리 노력에 자극을 받고 또 그 성인이 걸어가셨던 길을 배움으로써 성화를 위한 가장 안전한 길을 배우는 게 성인 유해 공경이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성인들의 유해 공경을 통해서 그 성인의 삶을 묵상하고 닮으려는 그런 노력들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또 구월 순교자 성월을 보내면서 시복시성을 위한 기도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지난번에도 시복시성에 관한 이야기를 나눴는데 오늘 조금 더 풀어보면 시복시성을 추진하기까지 반드시 거쳐야 하는 중요한 과정도 있을 것 같아요, 신부님.
그러게요. 어, 최근에 그 미소의 교황으로 불렸던 어, 요한 바오로 일 세 교황님의 시복과 관련된 소식이 들려온 바가 있습니다.
네. 네.
어, 요한 바오로 일 세 교황은 음, 교황직을 수행하신 지 불과 삼십삼 일 만에 선종하신 분이죠.
아, 한 달여 만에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기억 못 하시는 분들도 꽤 계실 거예요. 어, 이 교황님의 시복 추진은 이천십칠 년 십일월에 이제 승인으로, 어, 이루어졌게 됐는데요.
네.
어, 근래에 아르헨티나 그 부에노스 아이레스에서 심각한 그 뇌병증을 앓고 있던 소녀가 요한 바오로 일 세 교황님의 전구로 치유를 얻었다. 이런 이제 얘기가 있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천십구 년 시월에 의학 전문가들이 조사를 벌여서 어, 맞다, 기적이 맞다, 이렇게 이제 결론을 내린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이제 교황청에서 그 부분에 대한 이제 마지막 기적 심사와 승인을 앞두고 있다. 이제 이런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큰 일이 없다면 요한 바오로 일 세 교황님은 조만간에 이제, 에, 복자품에 오르시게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이와 함께 이제 우리가 안타깝게 생각하는 소식도 한 가지 있죠. 우리나라의 이제 가경자, 그러니까 현재, 에, 복자 품에 올리기 위한 심사가, 어, 진행되도록 승인을 받은 분들을 가경자라 그러거든요.
네.
이 가경자 최양업 토마스 신부님, 이분의 이제 그 시복 진행 과정 소식도 들려왔는데, 사실은 올해 우리가 김대건 신부님 탄생 이백 주년이라고 해서 일 년 동안 지금 해를 보내고 있는데, 안타까운 것은 사실은 김대건 신부님과 같은 해에 출생하신 분이 최양업 토마스 신부님이시거든요.
아, 그러셨군요.
그러니까 두 분 다 생년이 같은데 한 분은 왠지 소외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사실은 드는 것도 사실인데요.
네. 네.
어쨌든 최양업 토마스 신부님 탄생 이백 주년이자 선종 백육십 주년이 금년입니다. 그래서 어, 이분에 대한 이제 시복 추진을 이천십육 년부터 우리가 시행을 해왔는데, 에, 안타깝게도 이미 지금 우-, 성인품에 오르신 우리나라 백삼 위 순교자, 또, 어, 이천십사 년에 복자품에 오르신 백이십사 위 순교자들과는 달리 최양업 토마스 신부님은 순교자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분을 증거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음, 네.
삶으로 드러내셨다 해서 증거자라고 표현을 하는데, 순교자는 시복시성 과정에서 기적심사가 면제될 수가 있어요.
네. 아, 그렇군요.
순교 사실 그 자체가, 음, 그 자체로, 어, 신앙을 증거한 것이기 때문에.
네. 네.
근데 증거자일 경우에는 엄격한 기적심사를 거쳐야 된다는 거죠.
아, 그래서 더 어려울 수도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최소한 두 번의 기적이 인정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최양업 토마스 신부님의 시복 청원이 사실은 어려움에 처해 있는 거죠. 어, 이 진행, 청원을 진행하고 있는 신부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교황청 시성성의 이제 기적심사 결과를 올렸는데, 에, 과학적인 증거가 부족하다 하는 것 때문에, 에, 기적으로 받아들이기 어려운 그런 내용이 있다라고 지금 결과 통보를 받은 것 같아요.
네. 아, 너무 아쉽네요. 최양업 신부님 하면 땀의 순교자라고도 하시면서 그 몇 만리를 걸으셨잖아요.
맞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 어, 첫 번째 사제라고 하는 의미로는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이 우리들에게 굉장히 각인돼 있지만 사실은 두 번째 신부님이시거든요.
네. 네네.
그러시면서 어, 거의 사목자로서는 활발하게 그 어려운 가운데 활동을 하시다가 어떻게 보면 사목지에서 순직을 하신 분이나 마찬가지인데, 에, 이제 그런 순교자냐 증거자냐 이 차이 때문에 에, 이제 복자품 또 성인품에 오르는 과정이 결코 지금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음. 네.
어쨌든 이런 걸 보면 방금 질문하신 것처럼 시성의 전 단계인 시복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기적심사예요.
네.
그러니까 기적이라고 하는 게 사실 우리들에게는 하느님의 전능하신 권능으로 이루어지는 특별한 은총이잖아요.
그럼요.
하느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잖아요. 따라서 누군가가 가경자의 전구를 통해서 기적을 체험을 했다면 그 기적은 가경자를 통해서 전구한 그 누군가의 믿음을 확인해주는 명백한 증거이고, 또 가경자 또한 복자품과 성인품에 오르기에 충분하다라고 하는 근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적심사를 하게 되면 정말 이 기적이 하느님만이 하실 수 있는 권능으로 이루어진 일인지 아니면 가경자의 전구로 이루어지는 일인지를 뭐 신학적, 법적, 역사적, 의학적으로, 과학적으로 다 면밀하게 따진다는 거죠.
아유, 상당히 복잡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길 위에 참된 목자, 뭐 땀의 증거자, 땀의 순교자, 어, 이렇게 불리고 있는 최양업 토마스 신부님의 시복 시성 노력이 정한 절차에 따라서 이제 성과를 거둠으로써 복자품, 성인품에 오르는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면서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신자로서 시복시성을 위한 기도도 꾸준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정말 절실히 들었습니다. 그렇다면요, 신부님, 오늘을 사는 우리 신앙인들이 시복시성의 그 추진 의미 어떻게 해석하고 받아들이면 좋을까요?
예, 어, 우리나라 신앙 선조들의 순교 또 증거의 삶을 시복시성이라고 하는 절차를 통해서 복자품과 성인품에 올리고자 하는 노력은 단순히 뭐 우리나라의 국력 또 교회의 그 힘을 과시하기 위한 것이라든가 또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나라에 이렇게 성인이 많다 하는 걸 뭐 허세를 부리기 위한 것이 결코 아니다.
네.
어, 그런 과시나 허세가 아니다 하는 점은 분명히 인정해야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래 에, 복자품이나 성인품에 올린다라고 하는 것은 신자들의 신앙생활의 어떤 기준, 규범을 삼는다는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천주교가 신앙 선조들의 그 순교와 증거의 삶을 조사를 하고 절차에 따라서 복자품, 성인품에 올리고자 노력을 하는 것은 우리나라 천주교 역사의 어떤 고유성, 그리고 신앙 선조들의 굳건한 신앙을 귀감으로 삼고자 하는 의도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뭐 다 아시는 것이기도 하지만 우리나라 천주교 초기 역사라고 하는 것은 세계 천주교 역사에서 독특한 발자취를 남겼습니다.
네.
지금까지도.
네.
그러니까 대부분 나라들은 외래 선교사의 포교 활동을 받아들여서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조선시대의 진취적인 유학자들의 자발적인 서학 연구로부터 시작이 됐단 말이죠.
그게 참 의미 깊네요.
그렇습니다. 이미 천주교 신앙을 받아들였던 그 당시 중국 교회를 통해서 도움을 받기는 했지만 그 학문적인 도움을 신앙으로 승화시켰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안타깝게도 당시에 중국이나 우리나라의 문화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던 교황의 조상 금지령을 순순히 따랐던 우리 신앙 선조들이 혹독한 박해에 시달릴 수밖에 없었고, 그렇지만 무엇보다도 우리 신앙 선조들이 굳건한 신앙의 열정과 또 희망으로 순교까지 이르게 된 것은 당시에 불평등한 신분제도에서 오는 차별에 대한 저항, 또 신앙이 일깨워주는 평등사상, 그리고 새로운 가치에 대한 열망, 천국에 대한 희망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어, 이천십사 년 지금 현 교황님께서 광화문 광장에서 백이십사 일 시복식을 거행하실 때 그때 하셨던 이제 강론이 제 개인적으로도 상당히 아직도 생생하게 남아 있는데요.
네. 네.
그때 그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는 많은 방식으로 신앙을 양보해서 타협을 한다. 또 복음의 근원적인 요구를 희석을 시켜버린다. 또 시대 정신에 순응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지혜로 요구받고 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복자품에 올리는 이 순교자들은 그리스도를 모든 것 위에 최우선으로 모셨고, 그 다음에 이 세상의 다른 온갖 것은 그리스도와 그분의 영원한 나라에 관련해서 보아야 함을 상기시켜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러면서 어, 결론으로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신앙 선조들이 물려준 유산, 그래서 첫 번째가 진리를 찾는 올곧은 마음, 두 번째가 그들이 신봉하고자 선택한 종교의 고귀한 원칙에 대한 충실성, 세 번째는 그들이 증언한 애덕과 모든 일을 향한 연대성. 이것이 바로 이제 여러분 역사의 풍요로운 장이 되었다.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교황님의 이제 이 말씀을 되새겨 보면서 우리나라 천주교의 그 시복시성 추진의 의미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 신앙인이 우리나라의 신앙 선조들이 물려준 유산에서 영감을 얻고, 그래서 우리나라와 온 세계의 평화에 이바지하고 또 평등한 인간의 존엄성을 수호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겠다. 이렇게 시복시성 추진의 의미를 새겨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우리 교구에서도 시복을 준비 중인 교구 순교자분들이 계십니다. 이 천주교 광주대교구 홈페이지에 들어가셔도 해당 페이지에서 볼 수 있는데요. 먼저 조선시대 순교자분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느님의 종 이벽 요한 세례자와 동료 백삼십이 위 중 광주대교구 삼 위의 순교자들이 계신데요. 신부님, 이분들에 대해서 알아봐도 오늘 참 좋을 것 같아요.
어, 우리 교구에 사실은 성지도 변변치 않고, 예, 또 다른 교구와 비해서 상대적으로 순교 성인의 발자취를 찾아보기가 참 어렵잖아요.
많진 않죠. 네.
그나마 그래도 이제 방금 말씀하신 세 분 순교자, 유치성 안드레아, 강영원 바오로, 유문보 바오로, 이 세 분인데요.
네. 음.
모두 나주하고 연관이 돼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천팔백칠십이 년에 유치성 안드레아와 강영원 바오로 두 분은 나주 무학당에서 순교하셨고, 유문보 바오로님은 나주 읍내 옥에서 순교하신 것으로 돼 있습니다. 예, 나주 무학당은 조선시대 때 나주 진영에 있었던 군사들의 훈련장이었다라고 보는데요.
네.
현재 나주 초등학교가 그 무학당 자리에 있습니다. 음, 현재 이 세 분의 순교자를 기념하는 경당이 나주 본당 안에 돌 무덤 형태로 건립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무학당의 그 주춧돌로 추정되는 십여 개의 돌을 나주 초등학교에서 발굴을 해서 열 개는 현재 나주 본당으로 옮겨와서 본당 안에 무학당 조형물의 주춧돌로 지금 삼고 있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음, 세 분 순교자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이제 우리 교구 홈페이지를 통해서 살펴볼 수 있기 때문에요. 간략하게 이제 안내만 드리는 것으로 저는 가름하겠는데요. 다행스럽게도 어쨌든 현재 우리나라 천주교가 백이십사 회 시복식에 이어서 이 차로 지금 추진하고 있는 이벽 요한 세례자와 동료 백삼십이 위 그 시복시성 명단에 나주에서 순교하신 이 세 분의 순교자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군요.
어, 시복시성 추진이 순조롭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순교자 현양을 위해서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신부님과 함께 우리 신앙 선조들의 영성에 대해서 깊이 묵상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안드레아님 빵톡으로 오셨네요. 두암동 분당 김신부님, 지나간 축일 늦었지만 축하드립니다. 슬기로운 신자생활 잘 듣고요. 어, 참 신앙의 길에 가까이 다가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하셨는데, 맞아요, 신부님. 지난 월요일이었죠. 너무 축하드립니다, 신부님.
<laughs> 감사합니다.
네, 또 최양업 토마스 신부님의 시복시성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해주셨고요. 또 빵톡으로 윤철 베드로님도 출첵 해주셨네요.
오늘 두암동 분당 김계홍 요한 크리소스토모 신부님과 함께한 정말 참 신앙인의 길로 나아가는 데 도움이 되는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신부님 명절 잘 보내시고요. 저희는 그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